하겠다. 그럼으로써 수혜를 받는 게 누굽니까? 클로봇이다 이거예요. 클로봇이 어쨌든 보스턴 다이내믹스랑 본격적인 이제 동맹 관계가 미리 정해져 있었고요. 엔비디아가 그 다음에 추가로 들어왔잖아요. 그럼 얘네가 하고 있는 사업의 이제 시스템을 클로봇이 당연히 뭐야? 수혜를 받는다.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이 삼각편대가 완성이 됐기 때문에 제가 날아갈 수밖에 없다. 무조건 여러분 사야 된다. 이거 팔면 안 된다 얘기했죠. 그리고 봐봐요. 나오죠. 1번 주자는 뭐예요? 소프트웨어다. 소프트웨어입니다. 로봇 중에서 뭐 때문에 그럽니까? 휴머노이드 때문에 그래요. 휴머노이드 머릿속으로 사람처럼 생각할 수 있고 만드는 거죠. 이 시스템을 만드는 거예요. 응? 아무리 하드웨어가 견고하고 잘 만들어지면 뭐합니까? 소프트웨어가 안 되면은 말짱 꽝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1번 주자 제 생각과 정확히 맞았죠. 그래서 1월 10일 CES 이제 연설이 끝나고 나서 이때부터도 나오죠. 클로봇이 엔비디아 로봇 사업 본격화한다. 협력사 유통 솔루션 공급부가 이 얘기가 나오면서.